불타고 무너진 건물 잔해 위로 검은 연기가 길게 피어올랐다. 파편은 햇빛 아래서 흐릿하게 반짝였고 타다 남은 목재의 탄 냄새가 허공에 번졌다. 흩어진 시신들 사이로 탄환 껍질이 반들거렸고 건물벽은 구멍투성이었다. 고막을 찢는 소리는 이미 오래전에 멈췄지만 그 잔해는 여전히 고통의 울림을 품고 있었다. 나카무라는 진창을 밟으며 천천히 앞으로 걸었다. 그는 주먹을 꽉 쥔 채로 입술을 달달 떨었다. 눈 아래 핏줄이 일그러졌다. 얼굴에 새겨진 굴욕과 분노는 어떤 말보다 선명했다. 말은 거칠게, 마디진 손등은 더 거칠게 떨렸다. 젠장, 젠장, 젠장. 도대체 뭐 한 거냐? 이렇게 허술하게 당할 수가 있나? 그의 외침은 무너진 벽에 튕겨 메아리쳤다. 병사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바람이 멈춘 들판 위에 바람 대신 그의 목소리만 내려앉았다. 그는 차오르는 피를 삼키며 고개를 돌렸다.
인근 마을을 전부 뒤져라. 사람 하나라도 남김없이 끌고 와라. 뭐라도 알아내라. 놈들을 반드시 잡아야 한다.
그 명령은 흉기처럼 날카로웠다. 일본군 병사들은 고함과 함께 움직였다. 군홧발이 젖은 흙을 짓밟았다. 총끝이 흔들릴 때마다 마을은 깊은 침묵 속으로 가라앉았다. 사람들이 끌려 나왔다. 누군가는 벌벌 떨며 주저앉았고 누군가는 아이를 품에 안고 울부짖었다. 누구는 얼굴을 가린 채 무릎을 꿇었다. 말라붙은 눈물 자국이 뺨을 타고 흘렀다. 총끝이 그들의 이마를 스쳤고 비명은 터지지 않았다. 기침조차 허락되지 않는 공기였다. 그 틈에서 한 사내가 조용히 앞으로 걸어 나왔다.
발걸음에 흔들림이 없었다. 몸짓은 고요했고 눈빛은 이상하게 맑았다. 그는 곧장 나카무라를 향해 입을 열었다.
저는 김태석이라고 합니다. 소장님, 잠시 단둘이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말의 끝은 낮았고 담담했다.
이질적인 침착함이었다. 피비린내 속에서 너무도 이질적인 맑음. 나카무라는 사내를 훑어보며 입꼬리를 비틀었다. 말없이 그를 바라보았다. 이 상황에서 어떤 가능성이라도 붙잡아야 했다. 잠시 침묵이 흘렀다. 그는 병사들에게 눈짓했다. 따라와. 두 사람은 폐허가 된 분견소의 사무실로 들어갔다. 무너진 천장 틈으로 먼지가 흩날렸다. 바깥에서는 여전히 고함과 비명이 이어지고 있었지만 문이 닫히자 안쪽은 낯설게 조용했다. 눅눅한 벽지에 불빛이 스치고 바닥에는 타다 남은 책장이 뒤엉켜 있었다.
나카무라는 뒤를 돌아 조용히 물었다. 그래, 무슨 얘기를 하겠다는 거지? 목소리는 낮았지만 그 끝에는 서늘한 긴장이 맺혀 있었다. 그 침묵 속에서 숨소리 하나조차 부서질 듯 위태로웠다. 나카무라는 등을 깊숙이 기대었다.
의자의 삐걱거림이 낮게 울렸다. 창문 너머로 흐려진 빛이 방 안에 들이쳤고 그 틈을 타 담배 연기가 길고 느리게 퍼져나갔다. 타들어가는 연기 끝, 그의 눈빛은 얼음처럼 식어 있었다. 침묵은 무겁고 길었다. 숨조차 무성한 바닥에 흘러내렸다.
김태석은 허리를 굽혔다. 몸에 맺힌 먼지를 털지 않았다. 머리를 숙인 채 조심스럽게 성냥에 불을 붙였다. 손끝은 흔들리지 않았다. 그리고 담배 끝에 불을 댔다. 불꽃이 순간 머뭇거리다 붙었다. 나카무라는 아무 말 없이 그를 바라보았다. 얼굴을 스친 시선, 말 없는 탐색. 두 사람 사이의 공기는 팽팽했다.
얇고 투명한 막처럼 감도는 긴장. 침묵은 한층 한층 쌓였다. 불안, 기대, 감추어진 것들. 나카무라는 아무 말 없이 담배를 깊게 빨았다. 눈빛은 창밖 먼 허공을 보며 가늘게 흔들렸다. 속에서 그의 생각은 조용히 속삭였다.
믿을 수 있을까? 이놈이 미끼인지 진심인지. 욕망은 야망으로 번졌다. 제국의 이름 아래, 자신의 자리 아래 수많은 판단들이 냉철하게 저울질되었다. 김태석도 마찬가지였다. 눈빛은 낮게 깔렸고 표정은 결코 떨리지 않았다. 그러나 눈동자 너머엔 얼어붙은 열망이 있었다. 그것은 죽음보다도 절실했고 살아남기 위한 마지막 수단이었다. 그저 조용히 깊게 말이 없었다. 이런 위험한 일을 자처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말이 흘렀다. 질문은 단순하지 않았다. 목소리 아래 숨어있는 불신과 경계, 통제할 수 없는 무엇에 대한 두려움. 나카무라는 사내의 미묘한 표정 하나하나를 읽고 있었다. 입꼬리 근육의 떨림, 눈꺼풀의 무게. 김태석은 고개를 약간 들었다. 대일본 제국 신민으로서 당연히 해야 할 일입니다. 역도들을 잡는데 힘이 될 수 있길 바랄 뿐입니다. 목소리는 낮았고 흐트러짐 없었다. 충성의 외피를 두른 말끝에는 엷은 열기, 자신만의 꿈틀거림이 숨어 있었다. 순종 뒤에 감춰진 집념. 그는 그렇게 말하며 자신을 팔았다. 아니, 증명하려 했다. 나카무라는 웃었다. 입꼬리가 살짝 올라갔다. 하지만 웃음의 안쪽은 차가웠다. 자랑스럽구나. 널 내 부관으로 삼겠다. 하지만 이건 특수임무니 공식적인 직책을 주지 않겠다. 무슨 뜻인지 알겠지? 말은 천천히, 그러나 단단히 떨어졌다. 공기 속에 그 말의 파편이 떠다녔다. 김태석은 고개를 끄덕였다. 눈은 흔들리지 않았다. 당연한 일입니다. 보안이 생명 아니겠습니까? 반드시 놈들을 찾아내 소자께서 소탕할 수 있도록 힘을 보태겠습니다. 목소리는 겸손했다. 하지만 그 겸손 아래엔 조용한 칼날이 숨겨져 있었다. 의심받지 않기 위한 말. 그러나 그는 결코 순한 사람이 아니었다. 복종은 연기였고 내면은 식지 않은 무언가로 일렁였다. 그들의 눈빛이 마주쳤다. 순간 방 안에는 말할 수 없는 것들이 흔들렸다. 야망, 공포, 거짓, 혹은 진실. 나카무라는 담배를 짧게 내뱉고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네가 진짜 어떤 놈인지 곧 알게 되겠지. 좋다, 가라. 문이 닫혔다.
남겨진 방 안에는 담배 연기와 침묵, 그리고 서로를 향한 견제와 야망이 미세하게 흔들리며 떠다녔다. 아무도, 그 누구도 진심을 말하지 않았다. 큰 밤이었다. 산바람은 군막 틈새로 스며들어 희미한 등불을 흔들었다. 천 위로 투명한 불빛이 어른거렸고 마루에 앉은 대원들의 그림자가 벽을 따라 길게 늘어졌다. 숨소리와 귓속말이 어둠을 가르며 얇게 퍼져갔다.
소똥이가 입을 열었다.
외놈 추격군뿐 아니라 울진 쪽 일본군도 움직인다는 첩보가 들어왔습니다. 게다가 백성들이 계속 저희 부대를 찾아와 의병에 지원하겠다고 모여들고 있습니다.
말이 끝나자 텐트 안엔 무거운 기류가 돌았다.
개똥이는 등을 펴며 어깨를 숙였다.
세력이 늘면 좋은 거 아니야? 우리 편이 많아진다는 거잖아요.
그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평강이 들고 있던 막대기가 가볍게 허공을 그었다.
딱!
개똥이의 머리를 정확히 때렸다. 소리보다 표정이 더 아팠다.
이놈아, 전투력이 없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괜히 희생만 늘 수 있어. 그리고 그 중에 간자라도 끼어 있으면 어쩌려고? 말끝은 짧았지만 공기는 얼어붙었다.
개똥이는 볼을 문질렀다.
억울한 기색이 얼굴에 떠올랐지만 말은 더듬지 않았다. 설마요. 조선인이 우릴 응원하지 외놈을 위해 움직이겠어요? 그 말 위에 신돌석의 목소리가 내려앉았다. 차가운 웃음. 사람 마음은 다 같지 않다. 배가 고프면, 두려움에 쫓기면 누군들 어디로든 기울지.
말은 짧고 깊었다.
한 줄의 문장이 여러 명의 가슴을 눌렀다. 온달이 낮고 무거운 목소리로 물었다. 그럼 어떡하지? 저 많은 사람들을 다시 돌려보낼 수도 없고 누굴 믿고 누굴 걸러야 할지 판단도 쉽지 않아. 긴 침묵.
신돌석은 눈을 감고 한 호흡을 내쉬었다. 그리고 마루를 짚고 몸을 일으켰다.
돌격대, 본진, 별동대. 우리의 새 부대 편제는 그대로 유지한다. 의병들은 각자 가진 기술과 주특기를 살려 세 부대에 나눠 편입한다. 신병 혹은 전투 경험 없는 자들은 가장 후방에서 보조 임무만 맡긴다. 위험은 언제나 있었다. 하지만 우린 우릴 믿고 우리가 옳다고 믿는 길을 간다. 의심은 할 수밖에 없지만 모두를 내칠 수도 없는 일이다.
그의 말은 조용했다.
그러나 울림은 컸다. 평강은 마른 입술을 다물었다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이제부턴 더 조심해야 해. 처음 보는 얼굴들은 서로 챙기면서도 감시도 소홀히 하지 말고. 그 순간 바깥에서 바람이 흔들렸다. 그와 함께 아직 어색한 걸음을 내딛는 한 사내가 천을 걷고 들어왔다. 젖은 신발에 흙이 들러붙어 있었고 어깨에는 낡은 가방 하나가 걸려 있었다. 김태석이었다. 그도 이제 짱돌부대의 밤속으로 들어온 것이다.